29살 빚 2억 정말 살고 싶습니다. 바카라와 맞바꾼 불쌍한 내 인생. 방 안은 늘 어두웠다. 커튼은 늘 닫혀 있었고 창문은 열지 않았다. 미세먼지가 많다는 핑계였지만 사실은 햇빛이 싫었다. 밝은 빛은 나를 비추고 그 빛 아래에 있는 내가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다. 휴대폰은 늘 손에 쥐고 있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습관처럼 잠금 해제를 하고 카톡을 확인했다. 알림은 없었다. 은행 앱에 들어가 잔액을 확인하곤 했다. 0원, 간혹 마이너스. 그 숫자를 볼 때마다 머리가 멍해졌다. 통장은 더 이상 돈을 담는 공간이 아니었다. 그건 그냥 내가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었다. 그날도 그랬다. 오후 4시쯤이었다. 아무 계획도 없는 하루, 아무 희망도 없는 하루였다. 전날 거의 한숨도 못 잤다. 도박 사이트에서 새벽까지 판을 봤다. 손이 떨렸고, 이기면 심장이 뛰었고, 지면 손끝이 차가워졌다. 남은 돈은 없었지만 그래도 한 판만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다. 손가락이 자동으로 움직였다. 휴대폰을 열고 그 익숙한 주소를 눌렀다. 사이트는 이미 폐쇄되어 있었다. 주소가 바뀌었나 싶어 몇 번 더 눌러봤지만 연결이 안 됐다. 그제야 허무함이 밀려왔다. 더 이상 걸 돈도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허무함 속에서 끝내자는 생각이 아주 자연스럽게 떠올랐다. 무섭지 않았다. 오히려 평온했다. 오랫동안 무겁게 눌러왔던 뇌의 전원이 꺼지는 느낌이었다. 그렇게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고 싶었다. 휴대폰 메모장을 열었다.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썼다. 그 문장이 화면 위에 떠있는 걸 한참 바라봤다. 몇 초 뒤에 눈물이 떨어졌다. 무너진 인생에 대한 후회, 가족에 대한 미안함, 친구들에 대한 죄책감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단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았던 적이 있었던가. 그 순간 문득 떠올랐다. 도박 중독. 이 단어를 휴대폰 검색창에 쳤다. 그 단어는 나를 살렸다. 그렇게 들어간 곳이 바로 지금 이 도박 중독 커뮤니티였다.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지만 스크롤을 내리며 글을 하나둘 읽기 시작했다. 나처럼 무너진 사람들이, 나처럼 빚지고, 나처럼 후회하고, 나처럼 죽고 싶어 했던 사람들이 글을 올려놓고 있었다. 그들의 글에는 공통된 한 문장이 있었다. 그래도 살아보고 싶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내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나만 미친 게 아니구나. 나만 망가진 게 아니구나. 그 단순한 깨달음이 내 안에 무언가를 살짝 흔들었다. 그날 밤 나는 도박 중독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그리고 자기소개 글을 썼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심각한 도박 중독자입니다. 그 한 문장을 쓰는데 손이 떨렸다. 그동안 아무에게도 하지 못했던 고백이었다. 그 한 문장을 쓰는데 걸린 시간은 10분도 채 안 됐지만 그 안에는 내 지난 인생 전부가 들어있었다.
글을 다 쓰고 나서 한참을 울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진짜로 울었다. 그 눈물 속에는 후회, 절망, 그리고 아주 작은 희망이 섞여 있었다. 죽음을 준비하던 내가 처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이상했다. 단지 글을 한 편 썼을 뿐인데 마음 어딘가에서 미세하게 숨이 트였다. 그날 이후로 나는 결심했다. 이제는 숨지 않겠다고. 내가 얼마나 망가졌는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병들었는지를 있는 그대로 써보자고. 누가 욕하든 누가 불쌍하다고 하든 상관없었다. 이제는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 그렇게 나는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다. 이건 단순한 반성이 아니다. 살아남기 위한 기록이다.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나 같은 사람도 다시 살아볼 수 있다는 증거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다. 23이었다. 그 나이에 나는 이미 사업자였다. 대학은 다니지 않았다. 남들처럼 졸업장을 따는 대신 일찍부터 돈을 벌겠다는 생각이 강했다. 그게 어리석은 선택이었다는 걸 지금은 안다. 하지만 그땐 세상이 내 편인 줄 알았다. 처음 시작한 일은 소규모 온라인 판매였다. 친구가 창고를 빌렸고 나는 마케팅을 맡았다. 운이 좋았다. SNS에서 몇 가지가 입소문을 타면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었다. 그때 나는 돈이 인생의 전부라고 믿었다. 하루가 다르게 숫자가 늘어나는 통장을 보며 희열을 느꼈다. 주변에서는 젊은 나이에 대단하다는 말을 해줬다. 그 말이 내 귀에 가장 달콤했다. 돈은 내게 힘이었다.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친구들에게 밥을 사고 좋은 옷을 입었다. 처음으로 외제차를 샀을 때 나는 차 안에서 혼자 웃었다. 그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나의 자존심이었다. 그 나이에 그런 차를 타는 사람은 드물었고 나는 그 사실이 자랑스러웠다. 매달 수입은 1,000만 원 이상이었다. 적게 벌어도 500, 많게는 3천. 그 돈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결과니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 거라고 믿었다. 하루하루가 들떠 있었다. 친구들은 내 옆에 모였다. 술자리에서는 늘 내가 계산했다. 형, 진짜 멋있어요. 야, 너 진짜 성공했다. 그 말들이 쌓일수록 나는 더 취했다. 술보다 그 말에 더 취했다. 부모님은 건강이 좋지 않았다. 나는 효자 노릇을 하고 싶었다. 매달 일정 금액을 부모님께 드리고 병원에 모시고 다녔다. 그게 내 자부심이었다. 그래도 나는 가족한테 잘하는 놈이야. 그 생각 하나로 스스로를 위로했다. 그 시절엔 모든 게 쉽게 풀렸다. 문제가 생겨도 돈으로 해결됐다. 사람들은 나를 신뢰했고 나는 그 신뢰를 즐겼다. 일이 잘 풀리니까 사람 관계도 매끄러웠다. 생일이면 친구들이 몰려와 술을 마셨다. 그들은 나를 중심으로 모였고 나는 그 중심이 되는 게 당연했다. 그러다 보니 내 인생에는 긴장이 사라졌다. 조금씩 방심이 들어왔다. 성공의 끝에는 늘 공허함이 숨어 있었는데 나는 그걸 몰랐다.
돈이 많아질수록 웃음도 커졌지만 밤이 되면 이상하게 허전했다. 휴대폰 화면을 멍하니 보며 생각했다. 이 다음엔 뭐하지? 그 물음은 늘 남았다. 그 허전함이 나를 천천히 무너뜨렸다. 처음엔 그저 무료함이었다. 그 무료함을 채우기 위해 시작한 게 작은 게임이었다. 야구를 좋아했으니까 친구들과 스포츠 토토 이야기를 나눴다. 처음엔 그냥 재미였다. 30만 원 걸고 결과를 기다렸다. 이기면 술을 사고 지면 웃으며 넘겼다. 에이, 오늘 운이 없었네. 그렇게 몇 번을 하다 보니 금액이 커졌다. 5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이겼을 때의 쾌감은 점점 커졌다. 그때까진 그래도 괜찮았다. 아직까지는 내 손 안에 있었다. 일도 잘 됐고 돈도 충분했다. 도박이라기보단 오락이었다. 이 정도는 괜찮아. 스트레스 푸는 거지. 그게 변명의 시작이었다. 그런데 그 시절엔 아무도 나를 막지 않았다. 주변 사람들은 나를 부러워했다. 나는 그들의 부러움을 자양분 삼아 더 앞서가려 했다. 넌 진짜 인생 잘 풀렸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스스로를 과대평가했다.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줄 알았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빛났던 시절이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빛이 너무 강해서 그림자를 보지 못했다. 모든 게 순조롭다고 생각하던 그 순간 이미 무너짐은 시작되고 있었다. 나는 그때를 찬란한 착각의 시절이라고 부른다. 그 시절에 나는 눈이 멀어 있었다. 성공에, 돈에, 칭찬에, 사람의 시선에. 그게 결국 나를 가장 어두운 곳으로 이끌었다. 그 무렵엔 모든 게 안정돼 있었다. 돈도 벌리고 인간관계도 원만했고 겉으로 보기엔 부족함이 없었다. 하지만 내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자라기 시작했다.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았다. 휴대폰 화면을 보며 이리저리 뉴스를 뒤적였다. 그렇게 떠돌던 중 스포츠 토토 광고가 눈에 들어왔다. 야구를 좋아하던 터라 팀 이름이 눈에 익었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그냥 한 번만 해보자. 이게 모든 시작이었다. 처음엔 3만원, 5만원이었다. 경기를 보며 결과를 맞추는 게 꽤 재미있었다. 이기면 웃고 지면 운이 없었네라며 넘겼다. 그 단순한 재미가 점점 더 자주 찾아왔다. 돈의 크기도 커졌다. 10만원, 30만원, 50만원. 이길 때마다 심장이 뛰었다. 특히 첫 승리의 날을 잊지 못한다. 경기 종료 직전 내 팀이 역전승을 했다. 배당률 4배, 30만원이 120만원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그때 느꼈던 쾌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그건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니었다. 내가 운이 좋다는 착각, 세상을 읽고 있다는 착각이 나를 취하게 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경기를 찾았다. 하루에 한 번은 꼭 베팅을 했다.
이기면 더 큰 금액으로 걸고 지면 다시 복구하려고 걸었다. 점점 금액이 커졌다. 처음엔 몇십만 원이던 게 이제는 수백만 원이었다. 한 달쯤 지나니 내 안에서 묘한 변화가 생겼다. 이제는 경기를 즐기는 게 아니라 결과만 기다렸다. 화면의 숫자가 바뀔 때마다 손끝이 떨렸다. 그리고 내 안에 도박이라는 단어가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했다. 그 무렵 한 친구가 말했다. 야, 스포츠 토토 말고 진짜 재밌는 거 있다. 그게 에볼루션 바카라였다. 처음엔 듣자마자 웃었다. 카지노를 인터넷으로? 그게 말이 돼? 하지만 호기심이 이겼다. 링크를 클릭했고 화면 속 딜러가 웃고 있었다. 게임판 위에는 카드 두 장이 깔려 있었다. 그게 내 인생을 바꿨다. 처음엔 정말 소액이었다. 5만원, 10만원, 30만원. 그런데 이상하게도 계속 맞았다. 연달아 이기기 시작했다. 30만 원이 200만 원이 되고 100만 원이 500만 원이 됐다. 그때부터 나는 믿기 시작했다. 나는 이 게임을 이해했어. 나한텐 감이 있어. 그건 착각이었다. 하지만 그 착각은 너무 달콤했다. 그날은 유난히 기억이 또렷하다. 그날 나는 1,000만 원을 베팅했다. 처음으로 큰 돈을 걸었다. 화면 속 딜러가 카드를 뒤집는 순간 내 가슴은 폭발할 것처럼 뛰었다. 뱅커 승. 그 한마디와 함께 1,000만 원은 2억이 됐다. 손이 떨렸다. 심장이 고막을 찢을 듯 뛰었다. 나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이긴 것도 돈이 생긴 것도 중요하지 않았다. 그때 느꼈던 감정은 말 그대로 살아있다였다. 그날부터 나는 완전히 그 세계의 포로가 되었다. 다음 날 나는 차를 바꿨다. 1억 8천짜리 드림카를 현금으로 샀다. 주유소에서 휘발유 냄새를 맡을 때조차 기분이 좋았다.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늘 술 한잔하자. 그날 강남의 고급바에서 계산한 금액은 1,000만 원이 넘었다. 술이 아니라 도파민에 취해 있었다. 그 후로 나는 일보다 도박을 더 신경 썼다. 사업은 직원들에게 맡겨두고 나는 하루 종일 모니터를 봤다. 이길 때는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고 지는 날에는 세상이 끝난 것 같았다. 그때부터 현실과 화면의 경계가 흐려졌다. 컴퓨터 앞에 앉아있을 때만 내 심장이 뛰었다. 밖에서는 공허했다. 사람들과의 대화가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나는 점점 고립되어 갔다. 하지만 그 세계는 잔인했다. 처음의 행운은 오래가지 않았다. 몇 주 만에 판이 뒤집혔다. 한 번에 수천만 원을 잃었다. 화면 속 딜러의 손끝만 봐도 불안했다. 카드가 열리기 전 몇 초가 지옥 같았다. 한 판에 인생이 걸려있는 것 같은 착각 속에서 나는 하루에도 수십 번 죽고 다시 살아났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걸 잃었다. 단 3시간 만에 3억 원이 사라졌다. 화면을 꺼도 그 장면이 머릿속에 반복 재생됐다.
그때 처음으로 나는 끝났다는 생각을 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보다 복구해야 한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 그게 진짜 중독이었다. 3억을 잃은 후 나는 처음으로 대출을 받았다. 신용점수 980점. 은행 창구 직원이 미소를 지었다. 서류에 서명하는 내 손도 떨지 않았다. 곧 갚으면 되지. 그 한마디가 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그렇게 받은 3억을 다시 게임에 넣었다. 결과는 같았다. 모두 사라졌다. 그때부터 내 인생은 무너졌다. 사업은 손을 놓았다. 직원들은 하나둘 떠났다. 하루의 대부분을 집안에서 보냈다. 카드 돌리는 소리, 딜러의 목소리만 들렸다. 그게 나의 세상이었다. 그리고 거짓말이 시작됐다. 어머니에게 사업 확장을 해야 한다며 돈을 빌렸다. 그 돈은 어머니의 노후자금 3억이었다. 나는 그 돈으로 다시 도박을 했다. 결과는 예상대로였다. 하루 만에 전부 잃었다. 그날 밤 어머니의 얼굴을 볼 수 없었다. 며칠 뒤 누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사업이 막혀서 잠깐만 도와줘. 누나는 망설였지만 결국 내 말을 믿었다. 그 돈 7천만 원도 하루 만에 사라졌다. 그때부터는 지인들에게 손을 벌렸다. 이자 10%, 20%. 하지만 나는 신경 쓰지 않았다. 어차피 따면 갚으면 된다. 그게 내 유일한 논리였다. 그러다 어느 순간 내가 얼마나 깊은 수렁에 빠졌는지 알았다. 잠이 오지 않았다. 밥맛도 사라졌다. 하루 종일 불안했고 손은 늘 떨렸다. 가끔은 내 몸이 내 것이 아닌 것 같았다. 어느 날 거울을 봤다. 내 얼굴이 낯설었다. 눈밑은 꺼져 있었고 입술은 말라 있었다. 그제야 깨달았다. 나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저 도박이라는 기계의 부속품이었다. 처음 수면제를 처방받았을 때는 단순히 잠을 자고 싶었다. 밤이 되면 머릿속이 시끄러워졌다. 카드가 뒤집히는 소리, 딜러의 웃음, 숫자가 깜빡이는 화면이 눈을 감아도 사라지지 않았다. 의사는 한 알만 복용하세요라고 말했다. 그 말을 지켰던 건 며칠뿐이었다. 한 알로는 잠이 오지 않았다. 두 알, 세 알. 약을 삼키면 20분 뒤쯤 머리가 가벼워졌다. 몸이 따뜻해지고 현실이 흐릿해졌다. 그 상태에서 컴퓨터 앞에 앉았다. 손이 스스로 움직였다. 카드를 클릭하고 판을 열었다. 내가 하는 행동이 아니라 누군가 나를 조종하는 것 같았다. 다음 날 아침 통장 잔고를 확인할 때마다 머리가 멍해졌다. 어제 또 했구나. 필름이 끊긴 밤들이 점점 늘었다. 어느 날은 약을 먹은 채로 자리에 앉았다가 그대로 잠이 들었다. 눈을 뜨자 새벽 3시였다. 모니터에는 게임 결과가 떠 있었다. 남은 잔액은 0원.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이상했다.
약을 먹으면 도박 충동이 더 강해졌다. 잠을 자려던 게 아니라 잃어버린 감각을 되찾기 위한 행동 같았다. 잠이 아니라 도파민이 필요했던 거다. 그게 내 몸이 내린 결론이었다. 그 시절 나는 잠들지 못했다. 먹지도 웃지도 못했다. 하루의 대부분은 희미한 상태로 보냈다. 도박을 하지 않으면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았다. 기쁨도 슬픔도 사라졌다. 마치 세상과 단절된 채 물속에 잠겨있는 기분이었다. 그때 나는 완전히 병들어 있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그리고 뇌가 병들어 있었다. 7부 죽음과 각성 사이. 한겨울이었다. 밖은 눈이 내리고 있었다. 방 안은 조용했다. 나는 그날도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다. 휴대폰을 쥔 손에 땀이 배어 있었다. 그날은 이상하게도 아무 감정이 없었다. 분노도 후회도 두려움도 없었다. 모든 게 끝났다는 생각뿐이었다. 이제 정말 끝내자. 그게 마지막이었다. 책상 위에 있던 종이를 꺼냈다. 볼펜으로 천천히 글자를 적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누나 미안합니다. 손끝이 떨렸다. 글씨가 번졌다. 그 아래에 한 줄을 더 썼다. 도박은 사람을 죽입니다. 그 문장을 쓰고 한참을 바라봤다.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손바닥으로 닦으려 했지만 계속 흘러내렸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는 광고 메시지가 떠 있었다. 평소 같았으면 짜증이 났을 것이다. 하지만 그 순간에는 그냥 아무렇지 않았다. 습관적으로 인터넷을 켰다. 검색창에 단어 하나를 입력했다. 도박 중독. 그게 나를 살렸다. 검색 결과 중 하나를 눌렀다. 도박 중독자 자조 모임 도박 중독 커뮤니티. 그게 지금의 이곳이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다. 이런 글 써서 뭐하나? 하지만 스크롤을 내리면서 내 생각이 바뀌었다. 나와 같은 사람들이 있었다. 똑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 누군가는 부모의 돈을 잃었다고 했고, 누군가는 가족을 떠나보냈다고 했다. 누군가는 빚으로 도망 중이라고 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한마디씩 남겼다. 그래도 살아보고 싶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눈물이 터졌다. 오랜 시간 눌러왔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졌다. 숨이 막히도록 울었다. 하지만 그 울음은 절망의 울음이 아니었다. 살고 싶다는 울음이었다. 그날 새벽 나는 회원가입 버튼을 눌렀다. 닉네임을 정하고 첫 자기소개 글을 썼다. 저는 29살 심각한 도박 중독자입니다. 그 문장을 쓰는데 손이 떨렸다. 단어 하나하나를 적을 때마다 가슴이 쿵쾅거렸다. 그동안 누구에게도 하지 못한 고백이었다. 글을 다 쓰고 난 뒤 한참을 울었다. 모니터 불빛이 눈물 위로 반사되었다. 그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날 아침 도박 중독 커뮤니티 알림이 울렸다. 댓글이 달려 있었다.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버텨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말들이 내게는 생명줄 같았다. 나는 하루에도 여러 번 도박 중독 커뮤니티에 들어갔다. 누군가의 글을 읽으며 위로를 받았다. 모두 낯선 사람들이었지만 이상하게 가까웠다. 그들의 글은 내 마음을 대변하고 있었다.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다. 그 말들에 고개를 끄덕였다. 처음으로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감정을 느꼈다. 그건 구원에 가까웠다. 오랫동안 혼자였고 나 자신조차 믿지 못했는데 그날부터는 조금씩 달라졌다. 하루, 이틀, 사흘. 나는 매일 글을 썼다. 도박을 하지 않은 하루를 기록했다. 손이 떨릴 때마다 도박 중독 커뮤니티에 들어가 글을 썼다. 오늘은 버텼습니다. 그 짧은 글이 나를 지탱했다. 어느 날 밤 댓글에 이런 문장이 달렸다. 당신은 이미 회복을 시작했어요. 그 말을 보고 한참을 멍하니 있었다. 그때 깨달았다. 나는 도박을 끊는 게 아니라 다시 살기 시작한 거였다. 이 글을 보는 많은 사람들도 나와 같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말해주고 싶다. 아직 늦지 않았고 다시 살아보자고.